9회 박석민의 역전 그랜드슬램이 폭발하며 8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선발 투수 이태양이 일찍 마운드를 내려갔지만 4와 3분의 2이닝을 1실점으로 막아낸 구원진의 호투 역시 빛났습니다. 시리즈 1승을 먼저 확보하고 다시 한번 창단 첫 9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어지는 우리 NC 다이노스와 SK 와이번스와의 주말 3연전 두 번째 경기, 양팀의 토종 에이스 이재학과 김광현이 17일 만에 다시 한번 선발 맞대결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이재학은 10경기에서 6승 2패, 평균 자책점 4.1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교한 제구력과 영리한 경기 운영 능력을 앞세워 지난해보다 안정감 있는 투구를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뛰어난 탈삼진 능력으로 상대 타자들을 제압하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이었던 6월 5일 롯데전에서는 1회 석점 홈런을 내주는 등 경기 초반 대량 실점 위기를 맞기도 했지만 위기관리 능력을 발휘하며 5회까지 마운드를 책임져줬습니다. 이재학은 SK를 상대로 아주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선 맞대결이었던 5월 25일 경기에서도 8과 3분의 1이닝을 12개의 탈삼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시즌 최고의 투구를 펼쳤는데요. 마산뿐 아니라 인천 원정 마운드에 올랐을 때도 압도적으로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해커의 공백 속에서도 토종 에이스로서 선발 마운드를 잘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결과를 거뒀던 상대를 만나는 만큼 오늘도 자신감을 갖고 안정된 투구 펼쳐주길 응원하겠습니다. SK 선발 김광현은 12경기에서 5승 6패, 평균 자책점 3.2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체인지업 장착에 성공하며 지난 시즌보다 향상된 이닝 소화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다이노스와의 앞선 두 차례 맞대결에서도 1승 1패, 평균 자책점 1.93을 기록하며 안정된 투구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지난 5월 25일 우리 다이노스와의 맞대결 이후 내리 3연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갑작스레 피안타가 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닝당 투구수도 늘어나며 시즌 초반만큼 긴 이닝을 책임져주지 못했는데요. 오른손 타자를 상대로 한 기록 역시 눈에 띄게 나빠진 모습이었습니다. 최근 어려움을 겪고 있는 투수를 상대합니다. 그런 만큼 지난 맞대결은 잊고 오늘은 활발한 타격으로 선발 이재학의 어깨를 가볍게 해주길 응원하겠습니다. 무시무시한 뒷심을 발휘하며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경기 최후의 최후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다이노스다운 플레이로 멋진 경기 펼쳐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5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SK 와이번스의 시즌 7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